잡으면 큰일 나. 요새 할머니 할아버지들이요, 인구가 늘어가지고요, 너무 많이 늘어나요. 지금 백 살 넘은 사람이 천삼백오십삼 명이에요. 그런데 지금 아흔아홉 살이 내년에 백 살이요. 내년에 만 명이 넘는데 이게 갈수록 백 살 많은 거예요. 어? 얼마나 좋아. 내가 잊지 못한 할아버지가 한 분 계세요. 백일곱 살. 어, 전라남도. 내가 갔어. 취재를 간다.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어딨냐 이놈아? 형이야 이놈아. 어, 아, 형님 안녕하세요. 몇 살 되셨어요? 일곱 살. 아니 백일곱 살 아니, 아니 백 살 무거워서 집에다 띄워놓거든. 아니 오래 사는 비결 좀 얘기하시죠. 아니 간단해본단 게. 얘기, 전국에 얘기하세요. 백일곱 살인데 오래 사는 이유. 간단 호당 때라 얘기하세요. <laughs> 안 죽어서 우리야. 내가 웃다 왔다니까 내가. 야, 근데 칠십 넘은 그 꼬막 장사 할머니가 다 팔고 오더라고요. 이뻐. 근데 내가 형, 내가 소개해줄까? 이쁘네. 왜 혼자 살아? 돈도 있는데. 내가 소개해줄게. 어? 그러면 보통 백 살이면은 얘 미쳤냐? 내가 왜 이러잖아요. 이 형님 그렇지가 않아요. 뭐라고 한지 알아? 나 지금도 안 잊어버려. 칠십 살인데 소개해줄까 그러더니 야, 임마, 저걸 데려다 송상 치를 일 있냐? 기절하죠. 그 할머니가 들으면. 멋있잖아요. 어, 그렇게 살아요. 당당하게. 그 형님 헤어질 때 내 평생에 스승과 같은 좋은 말씀 해주셔서 그분이 해주신 말씀을 갖고 뽀빠이는 행복합니다. 글 써놨어 아주. 형님 저 갑니다. 백칠 년간 살면서 형님 막 씹은 사람도 있고 욕하고 음해하고 나쁜 놈이라고 막 했을 텐데 우리가 또 쫓아가서 막 패야 되는데 어떻게 그걸 참고 백칠 년을 살았어요. 성질도 좋아. 그래서 간단하지라. 얘기 좀 전국에 하시죠. 그 성질나면 스트레스 풀고 그래야 되는데 어떻게 그걸 참았어요? 그래서 뭐라고 한지 아세요? 냅뒀더니 다 뒤지대. 아이 씹던 말던 냅뒀더니 뒤졌대. 상관하지 마라. 전화해봤더니 나 씹던 놈 팔십에 죽고 구십에 죽고 다 죽어서 우리나라에 씹는 놈이 없다. 그 내가 그 글을 내가 도자기를 누가 해줬어. 내 글을 쓰래. 거기다가 냅뒀더니 뒤지대 이렇게 해서 그 우리 안방에 있어. 그 맨날 출근할 때 봐. 여러분 누가 나를 뭐라고 한다고 그래서 그러지 마세요. 저놈이 내 입장이 돼봐라. 그게 꼭 돌아와요. 누가 어떻댄다 그러면 그렇단다 그러면 그러다 뒤지겠지. 그냥 신경 쓰지 마라. 사람이 여유 있게 사세요. 전 야외만 사십삼 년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잊지 못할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청양고추 축제 갔는데 어떤 할아버지가 비가 올라오는데 논두렁에 막 안 와. 그 양반이 와야 녹화를 하는데, 야, 야, 업고 와, 업고 와. 그 카메라맨이 갔더니 할아버지 뛰어요. 안 뛰어 이놈아. 그럼 업어요. 안 업어. 아, 빨리 와. 할아버지 때문에 못하지. 비 올라오는데 빨리 뛰어요. 그래도 그 양반이 뭐라고 한지 아세요? <laughs> 그렇게 바쁘면 어제 오지 그래요. 그 양반이 대박 났어요. 네가 급하냐 안 급하다. 얼마나 참 대단한 여유입니까? 세상은 모르는 거예요. 정말 나는 우리 가족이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니야? 정말 그동안은 가족을 좀 소홀히 했어요. 바쁘다는 핑계로. 오직하면 얼마 전에 일주일 만에 집에 들어갔더니 마누라가 처음 뵙겠습니다. 이러네. 얼마나 안 들어가면. 아, 그래서 아, 국민에게 웃음을 준다는 게 좋지만 가족들에게는 안 되겠다. 그다음부터는 끝나면 집에 들어가요. 그 별거 없으면 집에 있어. 그랬더니 마누라가 왜 안 나가고 집에 있니 또? 하도 없다가 안 나가니까요. 정말 가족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여기 사모님들 잔뜩 계신데 남편 사랑하십시오. 왼수 천치 뭐 그래도 그 남자 때문에 옷 입고 다니는 거예요. 같이 자도 걸리지 않는 남자가 그 남자밖에 없어요. 틀려요 내가? 여러분 옷 제일 좋은 거 입고 광화문에 가서 하루 종일 지나가는 남자한테 삼만 원만 달라고 해봐. 안녕하세요. 삼만 원만 주세요. 어느 놈이 주냐? 어느 놈이 주냐? 남편이라도 현관에 나가 여보 삼만 원만 줘. 그러면 아이고 이만 원밖에 없네. 내일 만 원 갖다 주면 안 돼? 요렇게라도 하고 평생 돈 주고 갚으라는 놈이 있어? <clears throat> 이자 달라는 놈이 있어. 남편이 최고입니다. 우리 집사람의 키가 백칠십이 넘습니다. 현관에서 뽀뽀해달라고 하면은 가슴입니다. 고맙잖아요. 마누라 키가 크니까 딸이 백칠십에 아들이 백팔십에. 우리 집에서 제일 귀여운 게 나요. 귀엽잖아? <laughs> 그냥 재밌게 살아. 세상 별거 아니다. 오케이? 아무것도 아니야. 내가 살아보니까 별거 아니야. 돈 많은 사람 감옥에 있고 병원에 있고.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어제 죽은 재벌은 오늘 아침에 라면도 못 먹는다. 어제 죽었는데. 라면 먹으면 행복하라. 알았죠? 작은 것에 크게 감사하라.
나 봐요. 여러분, 가만 생각해보니까, 생각해보니까 작은 게 중요하더라고. 라이터가 다 금으로 돼봐. 라이터 돌 없으면 헛거잖아. 라이터 돌려만 해. 그치? 어, 그게 작은 게 없으면 금 라이터도 필요 없다. 다이나마이트. 작아. 그게 바위를 깨. 헬렐리하게 큰 거보다 알맞게 작다. 등소평 죽을 때 한 말이 난 너무 좋아. 키가 나하고 비슷한데. 하늘이 무너져도 아무 걱정이 없다. 하늘이 무너지면 나보다 큰 놈이 먼저 죽는다. 그놈 죽고 나서 내가 부실하게 맞으니까. 나 우리는 털문데. 내가 지금까지 거짓말 한 거 있어? 서수남 씨 나하고 친하고 좋아하는데 이마에 흉터가 일곱 개야. 꼬맨 자리가. 들락날락하다 빡치고 나가. 나 깨끗하잖아. 내 평생 한번 부딪혔어, 우체통에.